맞습니다. 진지 모드. 왔어! 대박! 왔어! <laughs> 어, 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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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임진강 쏘가리 임쏘 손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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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금요일, 금요일 저녁, 불타는 금요일. 아, 어제 나가서 오늘 들어와서 바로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항상 어두워질 때, 해 떨어질 때, 해 떨어질 때 했을 때 입질 한번 못 받았었는데, 음, 오늘은 좀 늦은 저녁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, 오늘 임쏘가 마수, 쏘가리 마수 할 수 있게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 그래, 이거 라인이네, 라인. 라인. 응, 라인이야, 라인. 어, 이야, 왔어, 왔어. 아, 낙엽잎. 낙엽잎 한 마리, 낙엽잎 한 장 했습니다. 예. 자, 형님들, 수온, 수온, 수온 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수온이 몇 도가 나올지. 형님들, 짜라라 짜라 짜라라라 짜라라. 자, 수온 체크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정답을 말씀하시는 분에게 minnow, minnow 두 개 임쏘가 선물로 드립니다. 수온은 받고요. 이제 형님들은 정답을 맞출 시간이십니다. 과연 임진강 수온 몇 도일까요? 자, 다 올리셨죠?
자, 정답 얘기합니다. 자, 현재 임진강 수온 구 도 나옵니다. 구 도. 구 도, 구 도. 아, 오늘도 안 나올라나 보다. 바람, 바람, 바람 핑계를 대야지. 알았어요. 김경섭 형님. 필드에서 만나면은 제가 김경섭입니다 해주세요. 그럼 minnow 두 개 드릴게요. 아, 십이 도 나오려면, 십이 도 나오려면, 아, 사월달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사월달 돼야 될 것 같은데요. 사월. 사월 일일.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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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수! 오! 왔어! 우와! 됐다! 됐다! 우와! 그것도! 와! 나 몰라. 감사합니다! 우와! 아, 목소리가! 와, 야! 사자야! 삼자! 아! 알았다! 우와! 우와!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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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대박! 커! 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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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 시 반! 우와! 감사합니다! 이야, 정확하게 웜! 우와! 이야! 이봐, 이봐. 우와. 우와. 우와, 사이즈 좋아! 됐어! 해냈어!
예! 랄랄랄랄랄 멋있어. <laughs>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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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들 다 나오세요. 이제 고기 나옵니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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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. 지금 형님 상황이 하면요, 바람 소리 들어보시죠. 바람 소리. 태풍, 태풍, 태풍 불고, 예? 와, 와, 우와, 감사합니다, 형님들. 고맙습니다. 김희봉님 감사합니다. 김연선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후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이야, 이야. 이걸로 잡았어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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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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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. 와. 임진강 전국 최초, 에? 전국 최초 임진강 쏘가리입니다. 와, 전국 최초 임진강 쏘가리. 아. 자, 마수한 거는 이제 집으로 집으로 돌려 보내야 되겠죠? 아, 좋아. <laughs> 자, 그러면 어, 오늘은 그만 집에 가고, 어, 형님들 내일 다시 임진강에서 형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확실하게 화끈하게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형님들 오늘 좋은 밤, 즐거운 밤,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근질근질하죠? <laughs> 근질근질해 그냥 손이. 자, 그 형님들 어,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임쏘는 그만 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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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잡았다! <laughs> 안녕!